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백팔십구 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린 것을 보았지만 대제사장이 로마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인지 본문을 통하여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해주고 있는데요. 종교 지도자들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을 포함하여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많은 표적 앞에서 자신들의 권력과 자신들에게 돌아올 이해득실만을 따졌습니다. 우리 땅과 민족의 운명이 하나님께 달린 것이 아니라 로마에게 있다고 생각한 것인데요. 이것은 메시아를 버리고 황제를 선택한 것과 같습니다. 가야바는 한 사람 예수를 죽여서 민족 전체가 안전해지는 길을 제안합니다. 권력을 유지할 수 있고 나라가 안전할 수 있다면 골칫거리 한 사람의 목숨 정도는 얼마든지 제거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인데요. 하지만 그 한 사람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죽음으로 모든 인류가 구원을 얻게 될 줄은 전혀 알지 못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죽이려는 모의가 예루살렘에서 활발하게 있는 것을 아시고 당장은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않으시는데요. 유월절 무렵에 예수님의 출현을 예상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나타나기를 기다립니다. 이처럼 예수님에 대한 그들의 그릇된 열정을 볼 수 있는데요. 말씀은 알고 있지만 주님을 우리의 중심에 온전히 못한 삶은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주님의 말씀을 왜곡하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의 중심이 온전히 말씀 위에 또 그 반석 위에 굳게 서기를 다짐하며 주님께 아뢰이는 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